민수기 이십육 장은 두 번째 인구계수가 되는 내용이 기술되어 있습니다. 일, 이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염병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이십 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먼저 민수기 이십육 장은 언제 시작되는지를 봅시다. 본문에 염병 후에라고 하셨어요. 이것은 바알브올에서 백성들이 타락한 후 염병의 재앙을 만난 사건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이 크게 진노하셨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곧바로 이어지는 다음 장에서 백성들을 각 지파별로 인원을 계수하라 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이 바알브올 사건으로 인해 출애굽 이 세대를 아예 버리지 않으셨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 백성이라고 여기시기 때문에 그들의 인원을 계수하라고 하시는 것이죠. 민수기 이십육 장을 시작하면서 우리가 이것을 먼저 붙듭시다. 하나님의 용서의 은혜, 다시 받아주시는 은혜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적어도 사십 년간 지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처럼 참 신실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세상의 바알들을 쫓고 그들과 연합하여 살 때가 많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다시 내 백성이라 품어주십니다. 나를 버리지 않겠다고 하시며 그 증거로 성령님을 내 안에까지 보내주셨습니다. 이 은혜를 붙들고 이 은혜에 감격하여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 안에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것이 나는 더 이상 바알브올에 가담하고 싶지 않아. 나 더 이상 하나님 외에 다른 것에 기쁨을 두고 싶지 않아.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데, 하나님이 나를 어떤 은혜로 이끌어 주셨는데, 이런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시기를 축복합니다. 본문에 보면 각 지파별로 이십 세 이상 싸움에 나갈 남자들을 계수하라는 지침이 떨어졌고 각 지파별로 인원이 계수가 되는데 그 내용이 오십일 절까지 이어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 것이 오늘 본문의 지파별로 인원이 계수될 때 이들은 출애굽 이 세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인구 계수는 민수기에서 두 번째 인구 계수였습니다. 약 삼십팔 년 전에 출애굽한 지 일 년 일 개월이 되었을 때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에게 일 세대를 대상으로 첫 번째 인구 계수를 하라고 하셨지요. 그 내용이 민수기 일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민수기 이십육 장에 이르러 출애굽한 지 사십 년째가 되는 해에 하나님은 이번에는 모세와 아론의 아들인 엘르아살에게 인구 계수를 하라고 시키십니다. 이때 출애굽 일 세대는 모세와 여호수아 그리고 갈렙만 남아있을 때였습니다. 두 번의 인구 계수를 비교하면 다음의 표와 같습니다. 표를 보시면 본문에 계수된 지파별 순서대로 표를 작성했는데요. 르우벤 지파는 일 차 인구 계수에서는 일곱 번째로 규모가 큰 지파였어요. 그런데 이 차로 인구를 계수해보니 약 이천칠백 명 정도가 감소하고 순번도 아홉 번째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간 무슨 일이 있었나? 민수기 십육 장에 보면 레위 지파 고라의 반역 때 르우벤 지파에서도 다단과 아비람이 모세의 리더십에 의문을 품고 반역을 했지요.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르우벤 지파는 인원이 줄어든 것이라고 추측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쭉 표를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 표 중에 특별히 살펴볼 지파가 있는데요. 그게 바로 시므온 지파입니다. 시므온 지파는 일 차 인구 계수에서는 세 번째로 규모가 큰 지파였습니다. 그런데 이 차 때는 그 감소폭이 가장 커요. 삼만 칠천 명 정도가 감소하고 그 규모도 열두 지파 중에 열두 번째, 제일 작은 지파로 전락해버리고 맙니다. 세 번째 규모에서 가장 작은 규모로 왜 이렇게 됐을까요? 학자들은 바로 앞장 민수기 이십오 장에서 바알브올 사건 때 이 시므온 지파의 지도자인 시므리가 음행을 행하여 죽은 것을 중요한 단서로 꼽습니다. 바알브올 사건 때 시므리를 필두로 이 시므온 지파가 가장 많이 음행에 가담했을 것이라 라고 추정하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염병으로 가장 많은 이들이 죽었다는 것이죠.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 시므온 지파는 점점 더 그 세력을 잃어가게 될 것입니다. 또 우리가 지켜보고 눈여겨볼 지파는 유다 지파예요. 유다 지파는 일 차 인구계수에서도 그렇고 이 차 인구계수에서도 가장 큰 규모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계속 일 위 지파를 유지하고 이스라엘의 실제적인 장자 지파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음을 보게 되는 거죠. 뿐만 아니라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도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세요. 이 두 지파는 각각으로 보면 인원이 많은 지파는 아니에요. 그러나 이 두 지파는 사실 한 뿌리입니다. 요셉의 두 아들들 지파이지요. 그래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는 각각으로 보면 인원이 작은 것 같지만 사실 유다 지파와 더불어 쌍벽을 이루고 있는 힘이 세고 영향력이 있는 지파가 바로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 요셉 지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으로 볼 숫자는 총 계수된 인원의 수입니다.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수 있는 남자들이 출애굽 일 년 차에는 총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어요. 그런데 약 삼십팔 년이 지나고 몇 명이 되었는가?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천팔백 명 정도 감소하긴 했지만 광야 생활 사십 년이 지났던 것을 고려하면 그 감소폭이 거의 없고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지요. 이것을 보면서 무엇을 알 수 있는 거지요? 하나님께서 광야 생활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고 돌보셨다는 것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반역을 일삼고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지만 하나님은 그런 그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지켜주셨음을 숫자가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민수기라고 하는 이름은 백성의 숫자를 헤아린 기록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일 장과 이십육 장에 걸친 두 번의 계수된 백성의 숫자를 보면 그 숫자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돌보심을 보여주는 지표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찬송가 중에 사백이십구 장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라는 찬송이 있습니다. 이 찬송의 가사가 이렇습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저는 오늘 민수기 이십육 장을 읽으면서 이 찬양이 떠올랐어요. 여러분, 받은 복을 세어보십시오. 헤아려 보십시오. 바쁘고 분주하게만 살지를 말고 내가 이 자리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잠잠히 묵상해 보십시오. 그러면 주님의 크신 복을 알게 되실 겁니다. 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가 너무 크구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셨고 성령님을 보내주시고 지금도 함께 하시는구나. 나의 믿음이 주님이 주신 것이구나. 이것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읽으며 그런 은혜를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자, 민수기 이십육 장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십육 장. 염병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이십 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그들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나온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이십 세 이상 된 자를 계수하라.
이스라엘의 장자는 르우벤이라. 르우벤 자손은 하녹에게서 난 하녹 종족과 발루에게서 난 발루 종족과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종족과 갈미에게서 난 갈미 종족이니 이는 르우벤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가 사만 삼천칠백삼십 명이었더라. 발루의 아들은 엘리압이요 엘리압의 아들은 느무엘과 다단과 아비람이라. 이 다단과 아비람은 회중 가운데서 부름을 받은 자들이니 고라의 무리에 들어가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여호와께 반역할 때에 땅이 그 입을 벌려서 그 무리와 고라를 삼키매 그들이 죽었고 당시에 불이 이백오십 명을 삼켜 징표가 되게 하였으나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시므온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느무엘에게서 난 느무엘 종족과 야민에게서 난 야민 종족과 야긴에게서 난 야긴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과 사울에게서 난 사울 종족이라. 이는 시므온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이만 이천이백 명이었더라. 갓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스본에게서 난 스본 종족과 학기에게서 난 학기 종족과 수니에게서 난 수니 종족과 오스니에게서 난 오스니 종족과 에리에게서 난 에리 종족과 아롯에게서 난 아롯 종족과 아렐리에게서 난 아렐리 종족이라. 이는 갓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사만 오백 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은 에르와 오난이라. 이 에르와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고 유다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셀라에게서 난 셀라 종족과 베레스에게서 난 베레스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이며 또 베레스 자손은 이러하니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종족과 하물에게서 난 하물 종족이라. 이는 유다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칠만 육천오백 명이었더라. 잇사갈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돌라에게서 난 돌라 종족과 부아에게서 난 부니 종족과 야숩에게서 난 야숩 종족과 시므론에게서 난 시므론 종족이라. 이는 잇사갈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육만 사천삼백 명이었더라. 스불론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세렛에게서 난 세렛 종족과 엘론에게서 난 엘론 종족과 얄르엘에게서 난 얄르엘 종족이라. 이는 스불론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육만 오백 명이었더라. 요셉의 아들들의 종족들은 므낫세와 에브라임이요 므낫세의 자손 중 마길에게서 난 자손은 마길 종족이라. 마길이 길르앗을 낳았고 길르앗에게서 난 자손은 길르앗 종족이라. 길르앗 자손은 이러하니 이에셀에게서 난 이에셀 종족과 헬렉에게서 난 헬렉 종족과 아스리엘에게서 난 아스리엘 종족과 세겜에게서 난 세겜 종족과 스미다에게서 난 스미다 종족과 헤벨에게서 난 헤벨 종족이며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라. 그 딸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니 이는 므낫세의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가 오만 이천칠백 명이었더라. 에브라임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수델라에게서 난 수델라 종족과 베겔에게서 난 베겔 종족과 다한에게서 난 다한 종족이며 수델라 자손은 이러하니 에란에게서 난 에란 종족이라. 이는 에브라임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삼만 이천오백 명이라. 이상은 그 종족을 따른 요셉 자손이었더라. 베냐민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벨라에게서 난 벨라 종족과 아스벨에게서 난 아스벨 종족과 아히람에게서 난 아히람 종족과 스부밤에게서 난 스부밤 종족과 후밤에게서 난 후밤 종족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아릇과 나아만이라. 아릇에게서 아릇 종족과 나아만에게서 나아만 종족이 났으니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베냐민 자손이라. 계수된 자가 사만 오천육백 명이었더라. 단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라. 수함에게서 수함 종족이 났으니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단 종족들이라. 수함 모든 종족에 계수된 자가 육만 사천사백 명이었더라. 아셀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임나에게서 난 임나 종족과 이스위에게서 난 이스위 종족과 브리아에게서 난 브리아 종족이며 브리아의 자손 중 헤벨에게서 난 헤벨 종족과 말기엘에게서 난 말기엘 종족이며 아셀의 딸의 이름은 세라라. 이는 아셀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오만 삼천사백 명이었더라. 납달리 자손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야셀에게서 난 야셀 종족과 구니에게서 난 구니 종족과 예셀에게서 난 예셀 종족과 실렘에게서 난 실렘 종족이라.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납달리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사만 오천사백 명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의 계수된 자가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눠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이 계수된 수대로 각기 기업을 주되 오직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그들의 조상 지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그 다수를 막론하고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나눌지니라.
레위인으로 계수된 자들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 게르손 종족과 고핫에게서 난 고핫 종족과 므라리에게서 난 므라리 종족이며 레위 종족들은 이러하니 립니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과 고라 종족이라. 고핫은 아므람을 낳았으며 아므람의 처의 이름은 요게벳이니 레위의 딸이요 애굽에서 레위에게서 난 자라. 그가 아므람에게서 아론과 모세와 그의 누이 미리암을 낳았고 아론에게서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났더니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을 여호와 앞에 드리다가 죽었더라. 일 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레위인의 모든 남자는 이만 삼천 명이었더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준 기업이 없음이었더라. 이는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계수한 자라. 그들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계수한 중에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음이라. 이러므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